제가 순례길을 꼭 와보고 싶다라고 생각한 게 스페인 하숙을 보고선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아, 순례길을 한번 꼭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그 마을 초입에 와 있습니다. 아, 차들 많이 들어간다. <laughs> 안에 이 근처야. 여기로 쭉 들어가면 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저희는 자전거를 타서 다른 곳으로 지금 안내를 받았는데 그래도 이 마을을 한번 둘러보고 싶은 마음에 한번 보려고요. 어디서 닭죽 끓이는 냄새가 난다? 오, 이렇게 시원한 하천이 흐르고 있고 이렇게 생긴 마을이네요. 아, 왜 촬영지로 선택이 됐는지 알 것도 같아요. 순례자 동상이 서 있고요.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제가 알기로는 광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12시가 되었나요? 이렇게 시끄러운 거 보면 여기가 마을 중심지인가 봐. 아, 그래, 저 골목 생각난다. 저기 앞에 보이는 골목으로 들어가면 거기가 그 스페인 하숙이었어. 이쪽 골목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 차승원이랑. 그때 내가 여기였던 걸로 기억이 나. 근데 이쪽 길들이 생각이 나. 여기 광장. 그러니까 여기가 그 광장이었었고, 그게 이 근처였는데? 이 밑에였나? 아까 나가던 길이었나? 여기가 그때 보여졌던 광장이었고, 저쪽에서 나왔던 것 같지? 오른쪽에서. 한번 가봅시다.
바로 그래, 여기다. 여기네. 아, 성당 바로 옆지. 이 집이네.
아까 지나오면서 봤어.
아, 그랬어? 이게 여기네. 여기였잖아. 이쪽 집. 그때 생각난다. 철문. 이렇게 쭉 올라가서.
TV 나왔던 건 아니야?
그런가?
여기
여기까지, 맞아. 여기 알베르게. 그래서 여기 올라갈 때 위에서 이렇게 찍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
나는 아까 지나가면서 딱 여기라는 걸 인지했었는데
그랬어? 오.
설명 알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나는 전혀 생각을 못하고 그냥 지나갔지. 아, 내가 여기 이 프로를 보면서 여기를 꼭 와야 되겠다 생각을 했던 거 아니야.
아이고,
그런 곳이니까 그냥 지나칠 수 없지.
여기가 어떤 동기부여를 만들어줬네.
그때가 연골이 찢어지기도 전이었었어, 그때는.
아,
몰라. <laughs> 아, 그러게.
이렇게 해서 일리 들어갔잖아.
빨래 널고 막 이랬던 거 생각난다.
여기 끝에. 맞지? 여기 끝에.
그렇지, 저 입구, 저기가 입구. 생각보다 되게 넓다. 오, 진짜 되게 넓다. 그렇구나. 그 생각보다 휑하다라는 느낌이 드네.
사람들 나오는데 거기서?
그러게 거기 사람들도 나오고. 지금도 알베르게를 운영 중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연히 있지. 감회가 새롭네. 몰라. 그때 유해진이 여기서 이케어 만들던, 어? 그래, 그래. 여기서 빨래를 널고 막 그랬었지. 그랬다.
여기 안에 테이블 그대로 있어.
어디가?
유해진이 손님 맞았던 테이블.
그래? 잠깐 봐도 될까?
그대로 있는데.
봐도 될까? 그렇네. 진짜 금방이라도 나올 것 같아, 유해진이. <laughs> 대문 딱 열면서 오늘은 손님이 몇 명이나 올래나 그러면서 기웃기웃거리면서 손님은 왜 안 오지 막 이러면서.
손님
그 성당 옆에 건물이구나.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오히려 성당 옆에 바로 옆 건물이라고 하면은 찾기 쉬웠을 텐데 그런 얘기들을 안 해줘서.
맞아.
근데 이 길이 생각나는 게 유해진 손님 받는다고 이거 굉장히 길게 대문으로 갔던 거 기억이 나거든, TV에서.
아유, 소원을 풀었으니 이제 마음 편히 그 다음 행선지로 갈 수 있겠네요. <laughs> 왠지 이거 안 하면 내가 여기 괜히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아, 그랬구나. 나는 전혀 생각 못했어.
아니, 그럴 수밖에 없잖아. 내가 처음에 동기부여를 받은 곳인데.
아, 그랬구나.
그렇잖아. 이걸 안 보고 가면 말이 안 되지.
이거 대문 좀 한번 만져봐. 유해진 만졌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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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저희가 막 달려올 때까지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와서 샤워하고, 와, 그리고선 나니까 이렇게 막 갑자기 장대비가 쏟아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 정도면 장마비야. <laughs>
이거 잘못해서 내일 산 두 개를 넘어야 되는데, 한 개가 아니야. 내일 산을 두 개를 넘어야 되는데, 비가 이렇게 와버리면 정말 끝장나겠는데, 이거 진짜?
어,
어째? 아, 이렇게도 오는구나. 그리고 기온이 확 떨어져요. 우리 그 장마 때 오는 비는 비가 온다고 해서 막 온도가 내려가진 않는데, 여기는 맑다가 이렇게 아까까지 되게 더웠는데 오니까 막 갑자기 온도가 한 15도 이상 떨어진 것 같은 느낌?
어, 그러니까.
오, 천둥 번개 쳐.
오, 천둥도 심하네.
저희가 오늘 머무르고 있는 호텔은요, 여기가 휴게소. 발카로스가 아니라 발카스라고 써 있던데, 발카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카스. 발카, 발카, 발카스?
발카스. 발카스, 발카스, 응, 발카스. 내가 어제 그 나무에서 이 체리를 따먹고 나서 이 체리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이 동네는 진짜 체리가 많이 나잖아. 가격도 얼마냐면 4.78유로.
뭐 이거?
7,500원. 밑에 지금 휴게소에 우리 과일 파는 것처럼 팔길래 사왔죠.
어제, 그러면 7,500원어치 그냥 먹었네.
에이, 내가 그 정도까지는 못 먹었지. 요거 한 컵 정도 먹었다.
에이, 어떻게 뭐, 막, 한, 뭐, 100개 먹었다고 막 그랬잖아.
어제 거만큼 달진 않아. 어제 건 진짜 달았는데.
음. 와, 이거 완전히 그림인데?
그러게, 너무 이쁘지?
음. 비가 안 그쳐. 이게 잠깐 지나간 비는 아닌 것 같은데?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번역기를 돌렸더니 분명히 보이시죠?
콩나물 국밥이잖아.
콩나물국이라고 써있단 말이죠. 그래서 시켰더니 얘가 나왔어요. 근데 병아리콩 수프인데 뭐 놀랍지도 않죠? 번역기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 <laughs> 근데 병아리콩인데 맛은 좋아요. 근데 다른 거보다 돼지고기가 들어갔는데 껍데기가 들어갔어요. 돼지고기 껍데기.
음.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이거 좀 뭔가 익숙한 거잖아. 이게 양이지, 양.
어, 그렇죠. 양, 양, 양. 이건 콩 아니야?
그러니까 내장 양. 응, 콩이고 병아리 콩이 들어있고.
음.
그래서 약간 내장탕 맛도 살짝 나.
근데 국물 맛은 스프 맛이야.
스프 맛인데 아주 독특한 그거고요.
얘는 그냥 샐러드 파스타예요.
음.
근데 그냥 샐러드 파스타가 아니라 이렇게 햄도 들어있고 뭐 토마토도 들어있는데 결정적으로 참치 맛이 나요.
참치맛.
응, 참치 파스타인 거야.
어.
참치 파스타.
여기 참치 갈은 것도 있잖아.
참치 갈과 이렇게 있고.
음.
근데 이게 지금 첫 번째 코스로 나온 건데 17유로, 1인당 17유로짜리.
음.
그런데 아까 양고기, 그러니까 돼지 족발 요리를 했는데 그게 없다고 해서 양고기 구이를 갖다 시켰거든요. 그래서 4.5유로가 더 붙어서 나올 거니까 21.5유로짜리 식사가 되겠네.
음.
지금 계속 나오는 대로 제가 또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자, 양고기가 나왔어요. 얼떨결에 먼저 먹기 시작했는데 약간 양 냄새가 나요. 양고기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담백해.
그 냄새를 다 이겨낼 정도로 맛있어요. 이게 양고기가, 오, 이게 뭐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맛있어요, 이게. 한국에서 먹는 양구이랑은 완전 느낌이 틀리지?
완전 달라.
완전 다르고, 완전 한국에서 먹는 양꼬치하고는 완전 상황이 달라요. 근데 먹다 보니까 냄새가 안 느껴져.
고소해.
고소해.
담백해.
여기 사람들도 이렇게 손을 이렇게 우리처럼 이렇게 잡고서 먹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먹어야지만 또 직성이 또 풀리죠. 여기 와서 제일 먼저 스페인 식당에서는 음료를 뭘 시키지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몰랐거든요. 이게 어떻게 표현되면 이렇게, 너 뭐 먹으실래? 뭐 마실래? 우리 전화 받을래? 이게 아니라 저기서 뭐 전화를 입으로 받나 했더니 이게 아니라 <laughs> 그리고 왜 우리가 초반에는 식당 안 찍었잖아. 왜 안 찍어놓냐면 식당 갈 일이 별로 없었어요. 왜냐면 무서워서 뭘 시켜야 될지 몰라서. 근데 점점 이제 적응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laughs> 그리고 그동안 이제 마트에서 맛있게 사서 맛있게 요리를 잘 해 먹었어요. 그냥. 근데 어느샌가 이제 그것도 지겨워진 거야, 이제 또. 응.
음. 패턴이 똑같아서.
패턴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식당을 좀 자주 보여드릴 것 같아요. 가격은 한국보다는 확실히 좀 비싸요.
음. 근데 어제 중국 요리는 어땠어?
중국 요리 그냥 괜찮았어. 그냥 그렇다고 해서 한국처럼 제가 먹고 싶었던 건 탕수육에 짬뽕이었어요.
와, 맞아.
그랬는데 없더라. 탕수육이라고 나왔는데 우리나라 땅 탕수육은 좀 틀려요. 아까 빨간색 뭐 그런가.
그게 탕수육이었어?
그게 탕수육이던가 봐. 근데 먹을수록 진짜 맛있다.
그리고 제가 입병이 났거든요. 이 안쪽에 목이 있는 여기 있는 데가 헐었어요. 감기 아니고 뭐. 근데 보니까 전요 고기를 먹어요. 고기를 안 먹었더니 그게 생기더라고요. 안 되겠어. 맨날 이제 빵 먹고 막 이러니까 이거 가지고 안 되는 거야. 저는 제가 생긴 거 모든 것들 다 전체적으로 조합을 해보면 몽골에서 말 타다 왔는 것 같아요. <laughs> 그쪽 태생이라서 고기를 안 먹으면 안 돼요. 야채를 안 먹으면 안 먹었지 고기는 아닌 것 같아. 이건 그냥 감자튀김. 근데 감자튀김이 약간 튀김 아니고 약간 구이 같지 않아?
튀김 아니야.
이거 약간 그러니까 구이 같아. 양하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난다. 거기 어디냐? 거기서 그러니까 산에 이렇게 빨간색 그 산에 양떼가 쫙 이렇게 지나가는 벌레처럼.
와. 맞아, 맞아.
그랬던 생각이 난다.
그 양을 지금 먹고 있는 거야?
뭐 소도 먹고 우린 돼지도 먹고 양도 먹고. 그리고 여기 살찐 사람들이 배 튀어나온 남자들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아. 그래서 그리고 강아지들이 그렇게 살이 쪘어요.
너무 귀여워.
내가 보기엔 주인이 이런 거 먹다가 하나씩 던져주는 거야.